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한 주 동안 잘 지냈습니까? 자, 이번에는 외식 창업 경영 아이템 선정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창업과 관련해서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두 가지가 있다. 그게 뭐냐면은 입지 선정, 그 다음에 아이템 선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자, 창업할 때 아이템 선정을 어떻게 하냐면은, 아이템을 선정할 때, 자, 좀, 뭐라 이래야 될까? 자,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아이템. 자, 매출이 오를 수 있는 아이템, 그런 형태로 가야 되고요. 또 그 다음에 위험 부담이 낮은 좀 안정적인 그러한 아이템을 찾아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좀 성장 잠재력이 있는 유망한 아이템을 찾아야 된다는 거. 자, 그리고 지속적으로 운영이 가능한 업체 아니면 아이템을 찾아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좀 더 운영하기 쉽게, 운영하기 쉬운 시류에 맞는, 자, 그런 업종을 선택해야 된다. 뭐 그래서 그런지 요즘 같은 경우 뭐 카페라든지 또 브런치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이제 굉장히 많이 대세가 일어나고 있죠, 그죠? 또 그 다음에 뭐 한상에다가 먹는 좀 작지만은 이제 뭐 가심비 있는 그런 것들, 자, 이런 것들. 자, 창업 아이템으로 선정하는 데는 이러한 뭐가 필요하다? 뭐 안정적인 부분, 또 미래적인 부분, 또 매출이 성장 가능한 거, 그리고 쉽게 운영할 수 있는 것, 또 지속 가능한 것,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거. 자, 아이템 선정에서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 시험 문제 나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이랬는데, 자, 이걸 뭐 또 얘기를 하자면 너무나 긴데, 뭐 좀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너무 소문만 듣고 막 괜찮다는 거, 거기에 확 달려들면 안 된다는 거 아시겠죠? 또 그 다음에 뭐 모든 아이템들은 좀 있으면 배우겠지만 흥망성쇠가 있다는 거 반드시 알아두고요. 자, 지금 히트한다고 해서 계속적으로 히트하고 잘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 아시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이러한 아이템을 선정할 때는 뭐 물류 공급이라든지 아니면 부가 메뉴 개발이라든지 이런 이제 뭐 틈새 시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파악도 해야 된다는 거, 가능한지도 파악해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또 그 다음에 뭐 사회적인 환경, 또 그 다음에 입지적인 환경, 그 다음에 시대적인 환경, 이런 것들을 무시할 수는 없다는 거. 그러니까 또 복합적이라는 거 아시겠죠? 자, 이런 부분들. 자, 그 다음에 또 좀 그 아이템에 대해서 자기가 체계적으로 노하우를 인수받고, 그 다음에 균일한 맛을 꾸준하게 메뉴를 계속 그 메뉴를 제대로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그러한 부분들이 약하면 미래성이 없겠죠, 그죠? 또 그 다음에 주위 환경 같은 경우에 내가 만약에 오픈하고자 하는 그 가게가 있다면은 그 가게에 주위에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는지, 자, 인구 통계학적인 측면에서 젊은 층이 많은지 노인층이 많은지 틀리겠지요. 업종에 따라서. 그러면 선호하는 맛도 틀립니다. 또 지역에 따라서 또 틀리다고 얘기를 했죠. 그죠? 자, 뭐 공장 근처라든지 힘든 과정이 있는 그런 곳 같은 경우, 돈이 잘 도는 곳, 자, 그런 곳 같은 경우에는 좀 단가 비싸면서도 그 사람들한테 보양이 되는 그러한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뭐 학생들이 많고 젊은 층이 많은 그런 주택가 같은 경우에는 뭐 젊은 층들이 좋아하는 그러한 아이템의 메뉴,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누누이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런 다른 여러 가지 사회적인 환경 요건들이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서 좀 더 체크를 해야 될 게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템에 대해서 정보 수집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경험자하고 한번 면담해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자기가 만약에 국밥집을 하고 싶다. 그럼 국밥집을 하고 있는 사람과 면담을 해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인맥을 통해서 알아보는 것도 좋고 또 현장에 가서 직접 확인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과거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기술들에 대해서 전수가 이루어졌습니다. 아, 이 사람이 내가 이 지역에서 안 하고 저 멀리서 한다. 그럼 믿고 해주겠는데 오늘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 아이템에 대한 유출이나 카피가 너무 많기 때문에 좀 힘들겠죠, 그죠? 자, 그런 부분들도 충분히 생각을 좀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구체적인 정보를 좀 더 수집하고요. 뭐 정부 기관에 있는 통계학이라든지 소상공인에 대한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그러한 상권 분석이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참조하고요. 그 다음에 성장성이나 적합한지 한번 더 파악하고요. 그 다음에 사업화가 가능한지, 뭐 수익성이나 기술이나 인력이나 자금이나 이런 부분들 파악을 해야 됩니다. 자, 일을 하는 데는 크게 몇 가지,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뭐가 필요해요? 네, 사람이 필요합니다. 어떤 사람이 할 것이냐, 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 내가 못한다면은 주방장이 그 기술을 가지고 있는지, 서비스를 잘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이제 스카우트 하든지 아니면 채용을 해야 되겠죠. 자, 또 뭐가 있나요? 자, 사람이 필요하고요. 누가, 몇 명, 어떻게, 어떤 사람이냐. 주방장, 그러니까 기술이 있는 사람, 조리사 자격증 있는 사람, 자, 이런 기술적인 그 능력이 되는 사람, 이런 사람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자금. 자, 어떤 자금? 자금이라기보다는 이제 뭐, 자본이 되겠지요. 자금이 아니라 자본. 어떤 자본? 만약에 우리가 시설이 필요하면, 자, 우리가 솥단지, 진짜 가마솥을 가지고 해야 된다면, 이 가마솥을 구입하는 비용, 가스 비용, 그 다음에 테이블, 그 다음에 뭐 각종 포장시설, 이런 비용에 대한 자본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 이루어지잖아요. 일이. 아이템을 실현할 수 있는 자본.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시간. 자, 만약에 창업을 한다면 언제까지 이러한 기술을 습득하고 언제 오픈을 할 건지에 대한 준비에 대한 단계별 시간. 자, 그러면 이제 뭐 자금이 필요하다면 시설을 한다면은 기술은 기술적으로 배우면서 이 자본을 어떻게 얼마만큼의 시간 안에 계획성 있게 진행을 할 거냐. 그 다음에 만약에 필요하다면은 이런 사람을 뽑아서 이런 사람에 대해서 교육을 시키는데 며칠이 걸릴 것이냐, 익히는데 얼마나 걸릴 것이냐, 이런 부분이 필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뭐가 필요하다? 세 가지 반드시 알아두십시오. 시험 문제 나올 겁니다. 자, 필요한 거 세 가지. 자, 아이템 선정할 때 어떤 것들이 필요하다? 인력, 자본, 그 다음에 시간, 이런 것들을 가지고 사업화에 대해서 사업화를 진행할 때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거. 자, 최종 선택할 때는 최적의 아이템을 선정을 해야 된다는 거. 최적의 아이템을 선정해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자금은 만약에 창업을 하게 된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자, 자, 막말로 자동차도 아주 비싼 벤츠도 있고요. 또 저렴한 마티즈 뭐 이런 거, 스파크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죠? 자, 그렇다 보니까 자기에게 맞는 자, 업종이나 업태에 따라서 필요하다. 뭐 카페 같은 경우에는 뭐 평균 한 1억 정도. 그 다음에 이제 뭐 레스토랑 같은 경우에는 뭐 한 2, 3억 정도. 그 다음에 이제 뭐 패스트푸드 좀 브랜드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뭐 한 10억 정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평균적인 규모가 있는데, 나의 자금 규모가 얼만큼 되는지 내가 선정한 아이템을 가지고 하더라도, 내가 좀 부족하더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자본 비율이 한 70% 정도는 돼야 된다. 그럼 나머지 30%는 뭐 투자를 받든지 은행 융자를 받든지 이렇게 하면서 갚아 나갈 수 있는, 자, 이 부분이 뭐 그렇게 나쁜 거는 아닙니다만은 너무 전부 다 뭘 가지고 차용된 금액만 가지고 창업을 한다든지 이렇게 할 경우에 또 흥미도 잃어버리고 빨리 지쳐버립니다. 자, 또 많은 부분들이 뭐로 나가버려요? 이자 비용으로 나가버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랬을 때 결론은 뭐다? 무리해서 창업하지 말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무리해서 창업을 하면 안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이템을 선정할 때, 자, 본인의 생각이나 가치관, 나이, 성별, 체력 조건들을 따져야 된다는 거. 자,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적극성이 떨어집니다. 자, 뭐가 떨어진다? 적극성. 자, 내가 하는데 힘들어. 고깃집을 하는데 힘들어. 왜? 자, 고기가 오면 이윤이 많이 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미 다 된 사바퀴 다 된 걸 가지고 와서 서리만 팔면 남는 게 없어요. 그러면 이윤이 좋으려면 어떻게 한다? 내가 사바퀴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된다는 거. 그런데 내가 그러한 부분에서 체력적인 면이나 이런 부분에서 힘들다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흥미도 없고. 이해가 되세요? 자, 위험하고 다치고 뭐 3D 업종 중에 하나죠. 그죠? 근데 체력이 되고 그게 된다면은 그렇게 하면 아주 좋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뭐 카페를 한다. 그럼 로스터리 샵이다. 내가 직접 볶아서 판매를 하겠다. 자, 그러면 가능은 해요. 자, 그러면 어떤 현상? 내가 볶아서 하면 이윤도 많이 남길 수가 있고 나만의 커피를 만들 수가 있는 장점도 있는 반면에 좀 괜찮은 로스팅기를 사려면, 좀 대형으로 살려면 가격이 비싸다는 거예요. 자, 자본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 뭐 적어도 2, 3천만 원. 그 다음에 뭐 대형으로 하려면 5천 내지 1억이 또 투자가 돼야 되고, 또 뭐 나의 노력과 시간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 근데 내가 바쁘다. 내가 매장 여기도 가고 여기도 가고 해야 된다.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오히려 어떤 능력? 아주 괜찮은 커피를, 잘 볶은 커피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아이템을 선정할 때, 자, 그런 부분들까지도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 나의 능력과 나의 조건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 자, 그러면 장단점들을 좀 잘 살펴보도록 해야 된다는 거. 아이템을 선정할 때 아시겠죠? 두 번째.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같은 경우, 뭐 요즘 같은 경우 프랜차이즈가 원체 많다 보니까 프랜차이즈 형태로 할 것이냐, 독립적인 형태로 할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살펴보십시오. 장단점이 있죠, 그죠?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다음에 제가 특강 형태로 만들어서 학교 동영상에 올려놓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반드시 그걸 보고 리포트로 작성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프랜차이즈 창업에 대한 그 부분을 만들어서 이제 올려놓을 테니까 학교에서 아마 홍보가 갈 겁니다. 그러면 그걸 특강인데 그걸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대면 수업을 못 하니까 인터넷 수업을 하니까 그걸 꼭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전문가로부터, 주변에 있는 전문가로부터 자문이나 도움 가능 여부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는 거. 자, 식당 전문가라든지 아니면 납품업체, 또 일반업체, 인테리어, 주방 설비, 자, 이런 사람들이 이제 또 비전문가가 또 잘못해버리면 또 굉장히 큰 문제가 발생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좀 잘 파악해서 성공한 사람들을 찾아가고요. 한번 찾아가서 안 되면 두 번, 세 번 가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필요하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판별할 수 있는 시각적인 능력을 키우고요. 또 필링이 자기한테 꽂혀가지고 자기만 옳고 다른 사람들은 옳지 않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게 참 어려운 것 중에 하나인데 정보 수집을 좀 더 객관적으로 할 수 있도록 자기의 주관을 너무 세우지 말고 또 객관적으로도 또 살펴볼 부분들은 살펴보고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자, 그런 부분들. 자, 그 다음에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주위에 있으면 그와 연관된 부분으로 하는 게 좋다. 즉 예를 들자면은 뭐 나의 가족이 지금 아주 성공한 프랜차이즈는 아니더라도 뭐 어떤 가게를 하고 있다, 국밥집을 하고 있다, 돈가스집을 하고 있다, 아니면 고깃집을 하고 있다, 숯불갈비집을 하고 있다. 그러면 그분의 도움을 충분히 받을 수가 있잖아요. 정그가면 뭐 사촌이든 친척이든 삼촌이든 뭐 이런 그쪽 계통에 먼저 계심으로 인해서 각종 노하우와 각종 정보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걸 내가 시행착오할 수 있는 부분을 감할 수가 있다는 거 아시겠죠? 지인들을 통해서 하면 좋겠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이러한 부분에서 동업시나 아니면 개인 조직이나 법인 조직에서 문제가 뭐냐면은, 자, 동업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계약서를 작성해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아무리 의좋은 친구라도 그런 부분에서 이제 이익과 관련돼서 문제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은 차후에 문제점을 미리 예방하는 그러한 차원에서 해두는 것이 좋다는 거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걸 통해서 업종이나 업태에 대해서 근무도 해보고요. 수익성에 대해서 분석을 반드시 해보셔야 돼요. 자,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은, 아, 저 숯불고기집 딱 보니까 장사가 잘 되고 있어요. 어떻게 괜찮게 돼 보여요. 자, 그래서 따라 창업해요. 하나 생기면 옆에 우죽순처럼 또 생기죠. 그죠? 그랬을 때 그만큼 수익이 안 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 거기에 따른 노하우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자, 유사업종이라고, 자, 이 집은 어떤 장점이 있냐면 다른 데보다 가격을 저렴하게 하더라도 이윤이 많이 남아요. 왜? 아까 얘기했다시피 자기가 그 커피를 볶아요. 그러면 다른 데보다 어떤 가격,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재료가 공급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숯불고기 고깃집인데 이 집은 자기가 소를 키우고 있는 집이에요. 자기가 아니라 자기 아버지가 키워요. 이해가 되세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거치고 거치고 유통 과정을 거쳐서 오는 소고기집을 내가 차렸다면 이 집하고 경쟁한다면 답이 안 나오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나의 아버지가 소를 키우고 있으니까 필요할 때마다 아주 신선하고 저렴하게 구입할 수가 있다는 거. 커피도 아주 신선하고 저렴하게 내가 볶아서 만들기 때문에 다른 집보다 더 저렴하게 신선하게 고객들에게 제공할 수 있다는 거. 자, 그러면 이 집들은 살아남아요. 그런데 같은 아이템인데 다른 데서 볶은 커피를 사와서 판매를 할 경우에는 어떻다? 그만큼 수익이 안 나올 수가 있다는 거. 자, 숯불 고깃집인데 같은 소고기라도 더 비싸게 주고 내가 구입했기 때문에 같은 가격에 판다면 판매는 많이 이루어지지만 이윤의 폭은 적다는 거. 고기하고 이윤의 폭이 다른 것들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어떻게 철저한 수익성을 분석해야 된다는 거. 자, 이런 이제 아이템이 있다면 괜찮겠죠. 머리를 쓴다면 괜찮겠죠. 자, 예를 들자면 호프집이다. 그러면 이 사람은 뭘 해요? 다른 집보다 대량으로 명태 있잖아요. 명태. 이제 명태포 같은 거, 노가리포. 그 다음에 아니면 오징어를 대량으로 구입해가지고 냉동고에 넣어놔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대량으로 구매를 하니까 단가가 저렴해지겠죠. 대신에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해요? 다른 호프집에 판매하는 거예요. 호프집에. 자, 호프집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 그쪽에는 대량으로 구매를 해서 시장에서 구매하는 가격으로 납품을 해줘요. 그렇게 되더라도 이 업체는 어떻게 돼요? 다른 물건하고 같이 주기 때문에 남아요. 프랜차이즈 주인들은. 이해가 되세요? 그런 의미. 자, 국밥집인데 어떻게 한다? 대량으로 소머리 국밥집인데 대량으로 사놔요. 그걸 가지고 곧장에다가 유통도 하면서 자기가 소매도 하는 개념. 자, 그럴 경우에는 훨씬 더 아이템에 대해서 어떻게 된다? 돈이 남겠죠. 그죠? 자, 그런 부분들에 대한 수익성에 대해서 잘 분석을 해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자, 지금 나오죠. 투자비는 많이 들어가고 마진은 적은 거. 자, 그런 경우에는 투자비 회수 기간이 너무나 길다. 자, 이런 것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잘못 판단해버리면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자면 아주 저렴하게 박리다매인데 아주 장사가 잘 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유동인구가 많다 보니까, 자, 우리가 저렴하게 파는 건데 만들었어요. 아이템인데, 자, 손님이 너무 많이 올 것으로 판단하고 규모를 크게 매장을 오픈했습니다. 자, 그럼 어떤 현상이 발생되나요? 자, 투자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자, 좌석 테이블 50개만 있어야 될 거를 100개 해놨다. 이해가 되세요? 그러면 두 배나 들어갔죠? 그러면 손님이 그만큼 온다고 생각해서 뭘 만들어요? 각종 모든 시설들을 해놓은 거예요. 창고 크기, 냉장고, 냉동고 더 크게. 자, 이런 식으로 해놨을 때 어떤 문제가 발생돼요? 손님이 그만큼 안 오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시설에 대한 유지 보수, 그 다음에 감가상각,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투자 회수 기간이 두 배로 길어져 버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아이템 라이프 사이클이 짧거나 구인이 어려운 업종. 자, 굉장히 기술을 요하는 그러한 음식점이다. 자, 구하기 사람이 어렵죠, 그죠? 또 돈을 많이 줘야 된다. 다른 데보다 인건비가 더 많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런 경우 문제가 되겠죠, 그죠? 자, 이런 것들도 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자, 누구나 좋다고 하는 아이템, 야, 그거 되겠다, 야, 그거 된다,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너무나 경쟁이 치열하다는 거. 자, 그로 인해서 카피가 너무나 쉽고 또 치열하게 운영을 해야 된다는 거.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자, 아이템을 선정할 때 또 그렇게 해야 되고요. 자, 기피해야 될 때는 자, 이런 것들. 자, 너무 또 조급하게 아이템을 막 선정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 자, 아까 앞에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자, 선정 시 체크하는 항목들을 생각해 보고 또 너무 시적절하게 해야 되는데 너무 조급하게 해도 안 되고 또 너무 천천히 해도 안 되겠죠, 그죠? 자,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너무 계절성이 지나치거나 강한 아이템은 좀 피해야 된다. 자, 아주 그런 것들. 자, 여름 한여름에 아주 지금 그 관계 뭐가 있죠? 여름이 좀 지났지만 아이스크림 전문점. 자, 좋긴 좋아요. 왜? 근데 문제점 뭐예요? 겨울철에 못 견딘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 닫은 곳 굉장히 많아요. 반짝하다 사라지죠. 아니면 겨울철에도 극복할 수 있는, 자, 그런 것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겨울철에만 장사하는 거. 자, 그렇게 해도 되긴 됩니다. 아주 잘 되면 돼요. 어떤 거, 겨울철에만 파는, 이제 뭐, 과메기, 추어탕, 이런 것들. 이 집은 뭐예요? 그때 팔아가지고 다 나머지 계절을 먹고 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나 모르겠는데, 이제 냉면, 밀면, 이런 집, 아주 전문적인 집, 이런 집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그것만 팔아서 나머지 철 먹고 사는 거예요. 자, 좀 한 5월, 6월쯤 되면 이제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좀 한다는 걸 계속 알리고, 한 8월 말까지, 9월 초까지 하고 문 닫아요. 나머지 거는 뭐예요? 나머지는 자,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예요. 어디 가서 뭐 해외여행을 한다든지 자기 삶을 즐기는 거예요. 자, 그런 것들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계절성 같은 경우 너무 치우쳐지면 자기의 그런 집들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동안 단골이 확보되어 있고 오랜 이제 음식에 대한 노하우가 있는데 그런 것 없이 자기도 이제 그렇게 해버리면 문제가 되겠죠. 자, 그런 집은 이제 보통 그런 가게 자체가 자기 건물이에요. 자기 건물. 근데 자기는 임대 들어가서 하면서 이제 그런 식으로 하기에는 많이 부담스럽지요. 계속적인 비용이 나가죠. 그죠? 자, 그렇다 보니까 직원들도 계속 rotation 보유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 가족끼리 경영하는 경우가 많더라. 자, 그런 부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아이템 선정 시 체크를 해야 될 사항, 그리고 기피해야 될 아이템들은 자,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진행하겠습니다.